정원의 할머니를 만나러 간다며 자유롭게 디바 여신에게 생명 보석 신화를 들을 수 있게 된 디디는 정원으로 놀러왔습니다. 디디는 보석들 중에 다이아몬드에 대해서도 궁금해졌습니다. 디디는 여신에게 다이아몬드에 대한 보석 신화를 물어보았습니다. 은은한 미소로 디디의 호기심을 바라보던 디바 여신은 다이아몬드의 사연을 말해주었습니다. 옛날 사람들은 이 돌이 얼음이 돌로 변한 것이라고 믿었지. 사막에서 갈증에 허덕이던 어머니가 다이아몬드를 넣은 꿀을 마시자 금세 다 죽어가는 아이에게 젖을 줄 수 있어서 아이를 살릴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지. 그래서 여성들이 반드시 간직해야 하는 수호석이라고 여겨졌단다. 이 돌은 지구상의 그 어떤 돌보다도 강하단다. 모성애를 나타내는 보석이지. 인생의 험난함과 어려움을 이 돌처럼 강하고 담대한 모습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는 상징의 보석이지. 이 보석은 옛날 왕의 왕관의 중심 보석으로도 사용되었단다. 그리고 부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상징이라고도 믿었단다. 디바 여신이 디디에게 이야기를 전해주는 동안에 어느새 다이아몬의 수호신이 그 이야기를 디디와 함께 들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.